네, 미니쿠퍼 전기차 한국 홈페이지에 들어와 봤습니다. 이렇게 실내가 기존 미니랑 비슷하긴 한데 디자인이 조금 전기차 형식으로 바뀌었고요. 유니언잭 후면 램프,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휠이 좀 인상적이긴 하고요. 이제 트렁크를 2열 시트를 다 접으면 731리터까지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. 360도 실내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기존의 미니랑 바뀐 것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전기차 친환경차라는 느낌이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실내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아기자기한 디자인을 좋아하긴 하거든요. 미니쿠퍼 해치백하고 있는데 아마 가격은 4,500, 5천만원 선이 될 것 같습니다. 1회 충전거리는 복합으로 159km 정도 탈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 기본적으로 미니 가솔린 디젤 차량하고는 제원은 비슷하게 나와 있네요. 공차 중량은 1390kg, 이 정도로 미니쿠퍼 스펙입니다.